안녕하세요. 결과로 말하고 고객의 말씀으로 증명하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요즘 상담이 너무 힘들 정도로 밀려서 후기를 쓸 시간이 없네요. 네, 후기를 업로드할 영상은 정말 많은데 올릴 시간이 없으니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이 글을 쓰는 이 시간도 상담을 다 드리고 나니 새벽 2시 20분이 넘었어요. 네, 그래도 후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출고 영상 속 주인공이신 고객님께서는 용인에서 와주셨어요. 2021년에 제게 SM6를 구매하셨었는데 그때 구매가 너무 만족스러우셔서 이번에 팰리세이드를 재구매해 주셨어요. 고객님 인터뷰 먼저 듣고 후기 이어가겠습니다.
네, 마음에 들고요. 제가 목표한 차량을 구입하게 돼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 예, 이전에 또 거래했을 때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한결같이 또 뭐 정직하게 또 뭐 좋은 차, 내 차인 양 잘 이렇게 알아봐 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두 번 다 대만족이었습니다.
네, 잊지 않고 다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객님. 이번 출고 차량의 스펙은 팰리세이드 가솔린 3.8 프레스티지 2020년 등록 2021년형 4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영업 판정을 받았고 판매 가격은 3,440만원입니다. 수도권 전체 실매물 모두를 비교하여 고객님이 상담하신 내용에 가장 부합하는 차량들을 찾아서 방문 예약하신 날짜 하루 전에 상의드렸고요. 그중 마음에 드시는 후보들을 실물로 비교하시고 최종 선택된 차량입니다. 실물 보시고 이 차가 마음에 쏙 드셨다고 해요. 저희가 봐도 가장 괜찮은 차였습니다. 차는 가격과 스펙만으로 알 수가 없어요. 실물로 봐야지 진짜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주행 컨디션, 하체 컨디션, 신차 느낌 그대로를 간직하는 상태라고 봐도 될 정도로 좋았고요. 뒷타이어는 65%, 앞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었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3열 접어둔 트렁크 내부 용량 매우 넓죠. 2열과 3열을 버튼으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보통 SUV들의 3열은 사실 실제로 활용하기가 힘들 정도로 좁은 차들이 대부분인데 팰리세이드 3열은 성인이 타도 크게 불편함 없다는 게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3열을 편 상태로도 트렁크 공간도 제법 확보가 되는 것도 장점이고요. 실내의 넓은 공간감을 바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입니다. 2열 시트를 보시면 베이지 시트인데요. 이쁘지만 관리가 매우 힘든 시트이기에 관리에 자신이 있는 분들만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인 시트와 내장재들과 스웨이드 재질의 천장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되게 포근한 느낌을 주는 전체적인 컬러감이네요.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 예외 없이 시트에 이염이 보입니다. 특히 청바지를 자주 입는 분들은 조심하시고요. 이염이 어느 정도 되었다고 느껴지시면 가죽 세정제와 가죽 코팅제를 하셔서 세정하시고 코팅 한번 해주시는 작업을 하시면 더 깨끗하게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경보, 전자 파킹 브레이크, 라이트 조사각 조절 버튼 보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전방 센서 버튼 보이네요. 버튼 기어 방식이죠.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자 보조에 대한 기능들도 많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보여지는 기능들은 계기판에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 보이고요. 핸들 가죽 상태도 깨끗합니다. 무선 충전 시스템도 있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 모두 보관되어 있네요. 이렇게 차량 설명 마치겠습니다. 고객님, 잊지 않고 다시 찾아주시고 이렇게 재구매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늘 안전운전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저 역시 바른 자세로 정도만 걷겠습니다. 그리고 15년 넘게 그래왔듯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앞으로도 웃게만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